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소백자연입니다. 아, 오늘은 구월 이십육일 토요일입니다. 예, 아침에 아, 똑순이를 아, 좀 먹여볼까 합니다. 오늘은 똑순아 나왔다. 아, 오늘은 제가 어, 황태국에 어, 불포화지방 어, 오리를 오리고기를 좀 넣어봤어요. 오늘은 국물을 좀 넉넉하게 넣었어요. 예, 먹어 똑순아, 먹어봐. 옳지 옳지, 먹어봐. 뭘 먹어야지 젖이 나올까 아니야. 응? 어제는 그거 저 먹다가 다 못 먹었어요. 그래서 오늘 양을 건더기를 조금만 넣었어요. 예. 국물을 좀 많이 넣습니다. 아이고 놈들. 예, 그릇을 어, 항상 세척을 싹 했어요. 제가 혹시 아, 그릇에 세균이 있는 상태에서 이걸 먹이면은 아, 아무래도 똑순이도 그렇고 똑순이 자견들도 어, 건강에 안 좋고 위생에 또 안 좋고 그러니까 예. 자견들을 어느 분을 드리든 건강해서 건강해갖고 우리 집에서 나가야지, 잘 자라줘야지. 그래도 제가 아, 마음 뿌듯하고 아, 나중에 또 무슨 다른 소리를 안 듣죠. 예, 저도 좀 약간 좀 부담은 좀 됩니다. 건더기는 안 먹고 국물만 먹냐? 응? 건더기는 안 먹어요. 먹어 먹어. 옳지. 먹어봐. 국물만 먹네, 국물만. 이거 놔둘 테니까 네가 알아서 먹어. 어? 어? 네가 알아서 먹어.
그릇을 조금 빼주려고 해도 똑순이가 이 새끼들 때문에 이동하기 안 좋아요. 일단 이거 놔두면은. 똑순아, 이제 다 먹은 거야? 임마, 이거 좀 더 먹어봐야. 먹어봐. 안 먹어? 응? 안 먹어요, 안 먹어. 어제는 먹더니 조금 빼놓자. 자, 이따가 경과를 보고 안 먹으면은 아, 국물을 조금 제가 더 먹이도록 하겠습니다. 그윽하네. 예, 백호놈도 조금 줘야겠어요. 예. 네, 백호놈도 어, 이렇게 좋습니다. 사료는 일부 있던 거 이 녀석이 먹었어요. 그래서 예, 요건 추가로 해 주는 겁니다. 오리고기하고 같이 줬어요. 너 임마 똑순이 덕분에 이래 먹는 거야, 알았어? 네, 이렇게 줬습니다. 우차. 아. 저 녀석은 잘 먹습니다. 잘 먹어. 백호를 풀어주고 싶어도 괜히 돌아다니다가 저 똑순이 문짝을 제가 개방을 했기 때문에요. 아, 여기 들어가면 또 똑순이가 많이 불안해합니다. 에, 뭐 새끼가 없을 때야 상관없는데 새끼가 있을 때는 똑순이가 많이 경계를 하거든요. 어, 지금 이렇게 많이 남겼네요. 국물만 먹고 어, 새끼들을 품 안에 넣고 안정을 취하고 있습니다. 편하게 쉬고 있어, 똑순이. 내가 또 이따 국물 갖다 줄게. 어, 그래, 그 입으로 밀어. 그렇지. 이 녀석이 곧 뜯어갖고, 어, 요 스펀지 요 깔판 밑에, 예, 구멍이 있어요. 콘크리트 바닥이에요. 근데 거기 애기가 이렇게 발 다 꾸렸을 때 입으로 쓱 밀어주고 또 핥아주고 그럽니다. 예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아, 뭐, 녀석들이 뭐 운동을 할 수도 없고, 어, 이렇게 영상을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. 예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행복한 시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아이고. 잘 있어, 똑순아. 이따 보자.